지금부터 내란무리 구속 처벌, 국민의힘 해체, 국가보안법 철폐, 반파쇼 반제 집회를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반란수괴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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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급 부정부패범 김건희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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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정당, 위헌 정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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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민주 탈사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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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배후 전쟁 파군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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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으로 지창영 미군 철수 투쟁본부 공동대표의 발언입니다.
전쟁은 제국주의가 연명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스라엘이 불시에 이란을 공격하면서 중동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주요 군사시설이 타격당하고 혁명수비대 총사령관과 이란군 총참모장이 사망하는 등 막대한 피해를 받은 이란이 곧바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번 충돌은 이란과 미국의 핵협상이 진행되는 가운데 갑자기 일어난 것입니다. 제국주의가 지배하는 세계에서는 협상을 통해 평화를 실현하는 일이 순조로울 수 없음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례입니다. 미 제국주의가 간섭함으로써 잘 진행되던 평화협상이 깨진 사례는 이 말고도 무사히, 무, 무수히 많습니다. 갈등과 전쟁을 통해 생존하며 기득권을 누려온 제국주의자들에게 갈등이 사라지고 전쟁이 종식되는 것은 곧 죽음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의 종전과 평화의 기운이 어느 때보다 무르익었던 이천십팔 년 미 제국주의자들은 한국 정부의 팔을 비틀어 한미 워킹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남과 북이 동시에 최전방 감시초소를 폭파하고 지뢰를 제거하며 유해를 발굴하는 등 쾌속도로 진행되던 평화 조치들이 일시에 중단됐습니다. 남과 북이 맺은 평화와 교류의 약속들이 단 한 건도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평화의 봄은 다시 겨울로 뒷걸음질쳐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제국주의가 세상을 지배하는 한 평화는 정착할 수 없습니다. 전쟁을 막고 연명하는 제국주의를 끝장내야 우리에게 평화가 오고 세계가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새 정부의 조치로 며칠 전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자 북에서도 소음 방송을 중단했습니다. 이런 조치들이 항구적인 평화로 정착되려면 제국주의의 방해 책동을 짓부수고 넘어서야 합니다. 단결된 힘으로 내란을 막아낸 민중의 힘이 이제는 제국주의를 끝장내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민중의 일치된 힘, 단결된 힘으로 내란 세력을 끝장내고 그 배후 조종자 제국주의 세력까지 척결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김병만 조선일보 폐간 시민실천단 전 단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구호 하나 <clears throat> 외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언론 내란 수괴 조선일보 처단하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윤석열은 거리를 활보하며 최후의 발악을 위해서 못된 짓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내란 세력들이 곳곳에 빠리를 틀고, 틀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하루빨리 구속해야 합니다. 마침 특검이 통과되고 특별검사까지 임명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와 특별검사는 신속하게 윤석열, 김건희 등 내란 일당들을 구속하고 내란 잔존 세력들을 빨리 뿌리 뽑아야 되겠습니다. 국지, 국민의힘당은 지금도 이제 내란에 동조하다가 안 되니까 내전이라도 일으켜볼까 하고 수구적폐 세력들과 함께 여전히 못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위헌정당 국민의힘도 빨리 해체할 수 있도록 투쟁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노동자 민중 여러분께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다시 광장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지난 엄동설한에 우리 노동자 농민들이, 민중들이 떨쳐 일어나 그 살벌했던 계엄을 물리치고 투쟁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통령께도 한마디 충고드리고자 합니다. 엊그제 오 대 재벌, 재벌을 포함한 경제단체들과 만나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규제를 풀어주고 도와주겠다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경제는 왜 살려야 합니까? 역사니즘. 경제는 우리 노동자, 농민, 도시빈민 사천만에 가까운 민중들을 위해서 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를 우리 노동자 민중들이 거리에 나와서 다시 투쟁을 하면서 압박해서 제대로 공정하게 경제를 살리고, 살릴 수 있도록, 그리고 반민주화법, 국가보안법도 철폐할 수 있도록 모두 다시 광장에 모여서 힘차게 투쟁해 나갑시다. 투쟁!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내란 반란죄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내란 수괴급 부정부패범 김건희를 구속하라! 다음은 이미숙 민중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이번 대선 투표율이 칠십구 점 사 퍼센트로 역대 최고였습니다. 이는 내란 종식을 향한 우리 민중의 높은 열망과 강한 의지를 말해줍니다. 참으로 아슬아슬하고 살벌한 순간들을 우리 민중은 시별 항쟁으로 이겨냈습니다. 하여 내란 종식의 열망으로 탄생한 민주당 이재명 정권의 최우선 과제는 내란무리 구속 처벌에 있습니다. 청산되지 않은 쿠데타 세력은 대선 직전까지도 이재명을 겨냥한 암살 테러 시도 등 각종 정치 공작들을 끊임없이 시도했고, 내란 수괴 윤석열은 아직도 버젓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더 죽게 생긴 내란 무리들이 내란을 내전으로 전변시키기 위해 충돌, 폭동을 비롯한 극단적인 사변들을 일으킬 가능성은 다분하고 오히려 이재명 당선으로 더 극렬하게 시도될 수 있습니다. 내란 세력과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제국주의 호전 세력의 삼 차 세계대전 도발 책동이 더 자주, 더 세게, 더 무리하게 벌어지는 흐름 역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야수적인 계엄군으로 광주 민중들을 무참히 학살한 전두환, 노태우를 엄정하게 처벌했다면 오늘날 윤석열 같은 자가 감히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 곧 내란 특검을 통해 추악하고 끔찍한 진상들이 낱낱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은 내란 무리들이 어떻게 처벌되는지 똑똑히 지켜볼 것입니다.
윤석열 내란무리를 구속 처벌하고 내란 전당 국민의힘을 해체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를 위한 초보적이며 절대적인 과제입니다. 박정희 전두환 군사 파쇼 정권이 붕괴되고 이명박근혜 파쇼 권력이 파멸하는 와중에도 파쇼 권력들을 선생해온 국민의힘은 간판만 바꾼 채 연명해 오늘날 윤석열 파쇼 정부라는 괴물을 낳았습니다. 특히 촛불항쟁의 힘으로 박근혜가 끝장났음에도 국민의힘이 기어이 살아남아 내란 반란을 획책한 것은 파쇼 무리들의 근거지가 국민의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민중항쟁 역사를 왜곡 부정하고 파쇼 정국 강화의 혈안인 국민의힘이 있는 한 정권이 아무리 바뀌어도 파쇼 무리들은 절대 청산되지 않습니다. 내란 무리를 끝장내야 내란이 끝납니다. 하루빨리 윤석열을 재구속하고 내란 전당 국민의힘을 해체해 내란을 진압해야 합니다. 트럼프 정권은 조선에 대화하자며 조선 핵보유국을 언명하고 주한미군 사천이백 명을 감축하겠다고 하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여러 차례 친서를 보냈지만 수령마저 거부하면서 조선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 년간 조선의 최고 리더는 수차례 목숨을 걸고 협상에 임했으나 아무것도 된 것이 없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정권도 대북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며 조선에 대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미군 철거처럼 북을 적으로 규정한 보안법 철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다행히 민주당은 행정만이 아니라 입법 권력까지 장악하고 있습니다. 민심이 준 가장 큰 권력을 제대로 써야 합니다. 한 손으로는 조선에 대화하자며 손을 내밀고 다른 한 손으로는 동맹운운하며 미국, 일본, 한국과 끊임없이 대조선 침략 연습을 벌이는 것은 절대로 양립될 수 없습니다. 조선은 협상주로에 갈 수 있는 곳까지 다 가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 결의가 민족보다 동맹을 우선하며 끝내 남북관계를 파탄낸 역대 정권들의 오류를 민주당 이재명 정권이 시정할지 예리하게 주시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항쟁의 승리를 딛고 도도히 전진하고 있는 우리 민중은 내란 한국정의기를 종식시키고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기필코 실현할 것입니다. 십이월 항쟁의 전과정 내내 항쟁의 기관차로서의 역사적 사명을 충실히 수행한 민중민주당은 내란무리 구속처벌, 국민의힘 해체, 미군 철거, 국가보안법 철폐 투쟁에서도 맨 선두에서 최선을 다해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재구속하고 내란 무리를 모두 구속 처벌하라. 특검 정국이 시작됐다. 삼 대 특검이 오일 국회 본회의 통과, 십일 국무회의 의결 공포, 십이일 특검 지명을 마쳐 내달 초 가동된다. 위헌정당 해산심판 청구가 공론화되고 특검의 전방위 수사가 임박한 조건에서 내란 수세, 수괴 사세를 자처한 국민의힘의 정당 해산은 시간 문제가 됐다. 특검법 반대를 당론으로 해 국회 표결을 거부하고 서울 고등법원 앞 의원총회를 열어 적반하장식으로 민주주의 수호를 떠들고 있으니 홍준표 따위도 나서서 사이비 레밍 집단, 참칭 보수정당은 청산돼야 한다고 망발이다. 국민의힘은 내란 특검 수사 대상인 기타 방법을 이용한 국회 표결 방해 시도 행위를 저질렀으며 김건희 특검으로 명태균 게이트 관련 대선 경선 여론 조작과 공천 개입 비리가 드러날 것이 불보듯 뻔하다. 특검은 곧 국민의힘 해체다. 내란 수괴가 활보하는 꼴을 언제까지 봐야 하는가? 윤석열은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이었고 서울 서부지법의 영장 청구행위 및 체포영장 발부는 위법, 공수처와 국수본이 촬영한 영상과 사진은 군사기지법 제구 조 위반이라며 경찰 특수단의 출석 요구에 불응하고 있다. 당장 내란 수괴 윤석열을 체포, 구속하고 모든 내란 무리를 구속, 처벌해야 한다. 내란 수괴가 한강 계산책을 다니며 탈당수로 대선에 개입하고 부정선거 영화 관람, 대선 투표까지 하는 동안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은 구속기한이 만료돼가고 있다. 검찰의 추가 기소도 없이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오는 이십칠일, 이준호 전 수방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 박안수 전 육군참모총장, 문성호 전 정보사령관은 칠월 초 석방 예정이다. 한편 직위원 재판부는 김용현의 보석을 적극 검토한다고 밝혔다. 내란 종식은 시급을 다투는 문제다. 십일 종로경찰서는 대선 전 이재명 대통령 암살을 위해 총기를 구한다고 실토한 극우 유튜버를 수사한다고 밝혔다. 전날 성북경찰서는 이재명 대통령 아들의 결혼식을 겨냥해 테러 모의글을 게시한 한 남성을 검거했다. 대선 기간 민주당 측에서 신북풍 공작과 자작 테러 제보를 공개하기 전부터 일관하게 반내란 세력은 충돌과 폭동, 테러를 통한 내정 직동을 신중하게 경고해왔다. 무엇보다 더 죽기 직전인 내란 무리가 위험천만하게도 내전을 유일한 살길로 여기고 있다는 분석은 여전히 유효하다. 내란 무리가 버젓이 정치 권력을, 권력을 휘두르며 혈기치는 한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은 보장될 수 없다.
내란 옹호법에 불과한 국가보안법을 철폐해야 한다. 십이삼 내란 당시 윤석열은 북한 공산 세력 위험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에 의거해 척결하겠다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작년 하반기 진보 민주 세력을 파쇼 탄압한 배경에 전시계엄 직동이 있었고 팔삼공 민중민주당 사건은 전시계엄의 전주곡이었다. 보안법이 반미 차주 평화의 세력 제거의 도구로서 반민중 파쇼 체제를 강화시켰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다. 삼 차 세계대전 정세에서 미제 침략 세력의 정전 돌격대인 내란 파쇼 반동무리의 청산과 함께 반민주 파쇼법, 국가보안법의 철폐는 내란, 내전, 전쟁을 종식하는 유일한 출로다. 정의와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민중은 스스로의 힘으로 내란 무리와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내고 자주와 평화, 민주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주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파쇼 민중행동 전국 세계노총.
구호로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란 반란시대 윤석열을 당장 구속하라! 내란 배후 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이상으로 반파쇼 반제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체 사진 딱 한 장만 찍을게요.